몇 층에서 해? 아.
몽블랑 마이스터 스틱 백 주년 기념으로 스틸북스에서 진행된 캘리그래피 클래스에 주블루와 함께 다녀왔습니다.
손글씨를 써본 적이 있는지. 사실 저도 만년필 선물 받은 게 몇 개 있긴 하거든요.
한글하고 영문을 다 쓰고 있고요.
캘리그래피를 한번 배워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해보네요. 처음이라 그런지 기대가 컸습니다. 그리고 만년필도 굉장히 오랜만에 사용해보네요. 마지막이 십오 년 전쯤이었나? 우선 선을 그리는 것부터 했는데 이것도 재밌네요. 주블루도 열심히 하고 있구나.
제가 다섯 가지로 이렇게 정리를 해왔거든요. 첫 번째 보시면은 길이 변형이에요. 그래서 길이 변형은 뭐냐? 그냥 말 그대로 획의 길이를 변형해 주시는 거죠. 똑같이 이렇게 글씨를 쓰는데 치읓에서 이 아래쪽 획 있죠? 여기다가 변형을 주는 거죠. 어때요?
주시면은 주시고 주시는 게 좋겠네요. 고맙습니다.
여전히 모바일이나 피씨보다는 직접 손으로 쓰는 것을 선호하는데 점점 글쓰기 횟수가 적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번 캘리그래피 클래스는 두 시간 정도 소요가 됐는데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를 정도로 즐거웠습니다. 평생을 악필이라고만 생각하고 살았는데 작가님들이 개성 있는 글씨라고 칭찬해 주시더라고요. 저의 재능을 찾은 걸까요? 명상을 하는 것처럼 마음의 여유를 찾을 수 있어서 더 좋았습니다. 캘리그래피를 더 배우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정말 즐거운 행사였습니다. 에스콰이어와 몽블랑 그리고 스틸북스까지 모두 고마워요.
멋지네.
올여름 가장 기대했던 전시인 바자전을 두 번 보고 왔습니다. 팔월 이십이일에 제임스님과 프리뷰 파티에 참석했고 이십사일에는 주블루와 함께 방문하여 작품들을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바자전에는 트랜스젠더이자 시각장애를 갖고 있는 마뉴엘 솔라노 작가가 캔버스에 담아낸 예술세계를 시작으로 네온 설치 작품으로 알려진 이정 작가의 작품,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다르게 보이는 이영구 작가의 작품, 그리고 현대인들이 갖고 있는 불안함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허수연 작가의 작품까지 이 모든 걸 무료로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참 좋은 세상입니다. 아니, 참 좋은 바자입니다.
이 사람은 누구십니까? 안에 공간이 있구나.
여기가 이제 케이터링.
영상도 잘 찍고 있어요.
행사를 여기서 해? 행사하는 게 뭐가 있어? 서울에. 이런 행사. 광고주.
내가 원래 진짜 시계에 관심이 없던 사람인데 너무 예뻐.
맞아.
잠시만요. 쿨한 척 하지 마세요. <laughs>
이틀 후 다시 찾은 이태원. 주블로와 데이트도 하고 바자전도 또 보러 왔습니다.
이게 보이지 않는 고릴라잖아.
음.
고릴라가 있어. 여기.
웃기끼끼끼 웃기끼끼끼.
전시를 보고 난 후에 일 층에 있는 이코복스에서 커피를 마셨습니다. 이날 주블루는 말본과 스페리의 콜라보 보트슈즈를, 저는 프라그먼트와 코란의 콜라보 로퍼를 신었네요.
먹을 게 너무 많은데 큰일 났네. 뭘 먹지? 내가 먹는 것처럼.
아이고, 먹을 거 하나 추천해 주시면 먹고 다음에 와서 또 먹을 거 살게요.
그리고 최근에 또 저희가 인기템 저 손 모양 있잖아요. 더 하이프라고 되어 있는 애.
네, 네.
쟤는 이제 미국 까베르네 쇼비뇽인데 오 퍼센트, 네, 근데 오 퍼센트 정도 말벡이 섞여 있어요.
어, 미국 가면은, 응, 응.
그래서 미국 까쇼는 잘못 먹으면 약간 좀 약간 잼미에서 막 미끄덩 막 약간 느끼한 그런 게 좀 있는 애들이 있어요.
어, 음, 부드럽게 넘어가고.
근데 쟤는 그래도 말벡이 조금 섞여 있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적당히 깔끔해요.
어, 어, 강추 써
응,
네,
있으면은 쟤도 하나.
먹어야겠다.
저게 이제 작년 신상인데 저희가 발굴했어요.
어, 오, 어, 라벨도 이쁜데요?
그래서 아쉽다고 왜 이 가격에 이, 이 맛이지? 이랬던 아이고. 네.
응.
근데 제가 이마트에 작년에 삼만 오천 원에 깔렸다가 세일을 해봤자 이만 육천 원이었어요.
오,
쟤도 괜찮고. 저는 뭐, 아, 최근에 뭐 하다가 대상 받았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요? 오, 한국 음식이면 진짜 아무거나 먹어도 맛있겠다.
쟤도 맛있고. 네, 그러니까 쟤는 쟤만 마셔도 맛있기는 한데, 네, 다 마셔보고, 예.
맞는 말이네요. 오, 맞는 말인데요. 어, 믿을 수밖에 없는 말이야. 아, 좋습니다.
약간 글로 공부하는 거랑 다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뭐 지역 뭐 이런 거 오히려 그런 건 개뿔도 모르고 그냥 맛만.
음, 음, 맞아, 맞아요. 맞아. 우리 이거 의자 옆에 두 시간을 뒀는데 돌아왔는데 그대로 있었어요.
그렇게 우리 부부의 데이트는 마지막까지 재밌었네요. 그리고 내년에도 바자전은 꼭 갈 겁니다.